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서울시 구청장협의회는 14일 프레스센터에서 제56차 정례회의를 가졌습니다. 서울시 구청장협의회는 14일 프레스센터에서 제56차 정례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번 정례회의에서는 방범용 CCTV 서울시 자치구 설치, 서울시의 도시경쟁력 제고를 위한 강남 모노레일 건설 추진 등 11건의 안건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범죄 예방 효과를 인정받은 방범용 CCTV의 경우 서울시 전역으로 확대 설치키로 합의했습니다. 권문용 서울시 구청장협의회 회장 겸 강남구청장은 CCTV 확대 설치 시 강남구와 기타구가 소유 재원의 50%를 각각 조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구청장협의회가 CCTV의 범죄 예방 효과에 주목한 데다 오는 2006년 전면 실시될 자치경찰제와의 시너지 효과에 관심을 보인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지난달 강남구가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도 80%가 넘는 구민들이 CCTV의 서울시 확대에 찬성 의견을 보였습니다. 한편 구청장협의회는 이날 수도 이전 추진 논란과 관련해 국민의 74%, 서울시민의 85%가 수도 이전에 반대하고 있다며 국민의 협의를 거쳐 추진돼야 한다는 기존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최근 신전자정부 프로젝트를 마무리한 강남구에 내년부터 이동통신을 통한 행정서비스가 선보입니다. 손성민 기자가 유비쿼터스로 대표되는 모바일 행정을 보도합니다.
현장 순찰 공무원이 길가에 방치된 쓰레기를 발견합니다. 그는 즉시 GPS 기능이 있는 PDA로 사진을 찍어 구청으로 전송합니다. 구청에서는 별도의 작업 없이 쓰레기 위치, 신고자, 시간 등을 파악, 바로 쓰레기를 처리합니다. 이처럼 모바일을 이용한 유비쿼터스 행정이 내년부터 강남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구는 최근 일련의 정보화 사업에 이어 신전자정부 프로젝트를 완료했습니다. 이는 e-government뿐 아니라 유비쿼터스를 기반으로 한 U-government 등을 3년 안에 구축해 U-smart 강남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유비쿼터스 사업을 추진하게 되면 주민들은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공무원들은 현장에서 모바일을 통해서 민원 업무를 처리할 수가 있어서 그 업무 처리가 상당히 빨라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현장 행정 모바일 서비스와 CCTV를 이용한 미아찾기 서비스 등을 시행하고 모바일 종합정보 서비스와 유비쿼터스 테마시티 등이 차례로 추진됩니다. 이에 앞서 올 12월부터 유민원 발급 시스템을 시작해 PDA를 통한 민원 발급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차세대 정보화 혁명으로 평가받는 유비쿼터스, 이것이 구현할 신전자정부가 주목됩니다. 강남구청뉴스 손성민입니다.
쓰고 남은 폐식용유 어떻게 활용하십니까? 그냥 흘려보내면 정화하는 데 많은 물이 쓰이는데요. 이런 폐식용유를 재활용해서 비누를 만드는 자원 재활용 교실이 알뜰 장터와 함께 열렸습니다. 보도에 구미혜 기자입니다.
검붉은 폐식용유가 훌륭한 환경 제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가성소다를 첨가하자 얼마 지나지 않아 걸쭉해지는 식용유. 틀에 부어 2, 3일 굳기를 기다리면 세탁비누로 손색없는 환경비누가 탄생합니다. 비누가 만들어지는 모습을 관찰한 아이들은 그저 신기할 따름입니다.
폐식용유로 비누를 만드는 게 신기하고요. 여기서 만드는 거 보니까 저도 집에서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이번엔 아이들이 직접 체험에 나섭니다. 비누가 잘 되기 위해선 고루 저어주는 게 필수. 아이들 표정에는 힘든 기색이 역력합니다.
젓는 건 힘들었는데요. 그런 쓰레기 자원이요, 이렇게 재활용 자원으로 변하는 게 참 신기하고 좋았어요.
한켠에선 소형 가전부터 옷가지 등이 판매됐습니다. 집안에서 잠자는 물건을 들고 나와 필요한 사람들끼리 사고 파는 나눔 장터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정겨운 흥정이 이어집니다.
전체 국계대
이번 알뜰장터는 자원을 재활용하고 중고물품 생활을 촉진하기 위해 환경보존학교와 강남구 주부 환경연합이 함께했습니다.
폐식용유를 버리면은 환경이 파괴되기 때문에 어릴 때 초등학교 학생으로부터 이렇게 교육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
새로운 경험, 직접 이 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경기민요 함께하겠습니다. 경기민요는 우리 경기민요 보존회 강남지부에 계신 우리
한편 장터를 통해 얻어진 수익금은 올겨울 불우이웃을 위한 김장 담그기에 쓰일 예정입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이슬람 테러 단체의 한국에 대한 테러 위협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지난 13일 아셈타워에서 전국 단위 대테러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서울시와 강남구 등이 함께한 이번 훈련은 서울의 국제무역 중심 지역에서 민관군 합동으로 실시돼 헬기, 장갑차, 소방차 등 70여 가지 훈련 장비가 선보였습니다. 훈련에 참석한 이명박 서울시장은 세계가 테러로 위협받는 상황에서 긴장을 늦추지 말고 민관군이 협력해야 한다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테러 진압 특공대와 소방특수구조대, 삼성 119 구조단 등 테러 관련 전문기관이 참석해 다중이용시설에서 일어날 수 있는 테러 사태와 화재 발생 등에 관한 행동 요령을 선보였습니다. 강남구는 특히 이번 훈련과 관련한 상황을 연출해 시민들에게 대응 방법을 알기 쉽게 보여줬습니다. 경찰특공대와 군특수부대는 인질구출 시범을 실제 상황으로 가장해 테러범을 제압하고 인질을 구출해 민관군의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훈련은 경찰과 군, 소방서 등 23개 기관에서 1,200여 명이 참가해 국제 테러 조직의 테러 위협에 대비한 효과적인 테러 진압 능력을 키우는 자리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양재천과 탄천의 자연 환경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강남을 표현하는 사진전이 열립니다. 제2회 강남 양재천 사계사진 공모전은 일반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오는 11월 15일부터 19일까지 강남구청에 접수하면 됩니다. 시상은 12월 1일이며 입상자에게는 상금과 상품이 수여됩니다. 화제의 베스트셀러 누가 내 치즈를 옮겼나를 영어로 읽어볼 수 있는 영어 소설반 강좌가 개설됐습니다. 11월 2일부터 3개월간 매주 화요일 문화복지회관 생활문화교실에서 열리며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장애우를 사랑하는 일원가족 하나되기 건강축제가 23일 대진공원에서 열립니다. 이날 행사는 장애우와 비장애인 등 850여 명이 참여해 장애우와 비장애인과의 화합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 흥겨운 사물놀이와 먹거리 행사, 주민 노래자랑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 제22회 정기연주회가 10월 26일 밀알학교 내의 세라믹 팔레스홀에서 개최됩니다. 첼리스트 김혜은과 바이올리니스트 홍다연이 협연하는 이번 공연의 관람은 무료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